자, 이동해서 됐나요? 세팅이 세팅이 됐나? 아, 잘 모르겠네. 다 나오나요? 됐습니까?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April 사월 twenty-seventh. 아, 이제 잘 안 보이죠? 이십, 사월 April twenty-seventh 이십칠 일 second, second period 이 교시 이 학년 이 반 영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이십, 아, 교과서 십칠 쪽 세븐틴. 자, 두 번째, 문- 두 번째 문단 바로 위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In a similar way, only well fermented people can reach their full potential. 꽝 찍고요. In a similar way, similar 비슷한, 유사한 이런 뜻이죠. Similar. 같은 말에 뭐가 있는가 하면 similar의 같은 말에는 same이라는 말이 있어요. Same. Way는 두 가지 뜻이 있죠. 길이라는 말과 방법. In a similar way. 여기, 여기에 뭔가 이렇게 공통점이 있어요. 길과 방법의 공통점은 제가 억지로 붙이지만요. Problem. 문제가 생기면 just stay. 머물러 있지 말고 길을 찾아서 나서 보십시오. 뭔가 방법이 보일 거예요. 가만히 있지 말고 액션을 취하면 방법이 보입니다. 이렇게 두드리라, knock, knock, knock. 두들기면 뭐였습니까? 오픈, 문이 열릴 것이잖아요. 그죠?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지 말고 액션, 행동을 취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problem, 문제가 생길 때는 call me, 저에게 전화 주세요. 그러면 I will help you, 도와드릴 거예요. In a similar way, 같은 방법으로, 유사한 방법으로 only, 단지, 다만, 뒤에 걸 보라는 말이죠. Well fermented people, 성숙한 사람, 인격을 갖춘 사람은 can reach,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도달할 수 있습니다. Their, 그들의 full potential, 전체 잠재력, 충분한 잠재력을 발휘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That is, 그것은 바로 my, 나의 philosophy, 나의 philosophy입니다. Philo는 love, 사랑이라는 뜻이고, sophy는 지혜, 지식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philosophy는 철학이라는 뜻이죠. That is my philosophy. What? 핵심 단어가 뭐죠? Well fermented people이 되어라. That is my philosophy about bread and life. 그래서 well fermented, 성숙한 사람, 준비를 갖춘 사람은 성공, 인생에서 성공할 수 있고 반죽을 잘 하면 bread, 빵에서 뭐 할 수 있습니다. 성공할 수가 있다는 거죠. Next story. 다음 이야기. At that time, 자, 그 당시에, 그 무렵에 I didn't understand. 나는 그 구아저씨의 말을 다 이해할 수 없었어요. Well fermented people이라는 말이 이해할 수 없어요. 미스터 Goose philosophy. 바로 뭐죠? 그 philosophy의 포인트는 well fermented people. 충분히 인격을 갖춘 성숙한 사람이 되어라 이거죠. But 그러나 now 지금은 at that time은 과거이고 now는 지금이죠. 지금은 it makes more sense. 지금은 더 큰, 좀 더 큰 sense 의미로 to me 나기, 나에게 다가온다. 내가 지금 그것을 뭐 하셨다는 말이겠습니까? Now 지금은 이해할 수 I understand. I understand it. 나는 그것을 지금 뭐 하셨다는 말이겠습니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But now it makes more sense to me. Now I understand it. 또 강조하는 말 들었으면 now I can understand it. 나는 그것을 이해할 수 있다 이거죠. I might be 나는 근데 성숙된 사람은 금방 이루어지는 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I might be 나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I might be undergoing under 아래로 go 간다. 이거 아마 ing가 되면 진행형이 될 수도 있겠죠. undergoing. 나는 아마도 be undergoing 뭐 할 수 있습니까? 고난을 겪을 수 있어요. 이렇게 undergoing 이렇게 아래로 가는 건 힘든 일이겠죠. 시련의 과정이겠죠. 시행착오의 과정이겠죠. I might be undergoing. 나는 시련을 겪을 수도 있어요. 뭐 하면서 시련을 겪는가 하면 a fermented, fermentation process. 성숙의 과정을 거치면서 시련을 겪을 수 있습니다. 성숙 과정은 누구를 위한 거죠? 누구를 위한 거죠? Of my own. 나 자신만의 성숙의 과정을 거치면서 나는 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Maybe, 아마도 I am, 나는 뭐뭐처럼 될 수 있습니다. Like the dough, 뭐가 될 수 있습니까? 뭐가처럼 될 수 있는가 하면 반죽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반죽과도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같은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반죽 지난번에 말했다시피 금방 성숙하는 것이 아니고 아, 숙성되는 것이 아니고 부풀어 오르는 것이 아니고 Bread starter를 통해서 오랜 시간 동안 숙성의 과정을 거쳐야지만 soft, 부드럽고 어, 까먹었다. 부드럽고 뭐였습니까? soft and tender, 부드럽고 감촉나는 감촉나는 빵이 될 수 있듯이 우리에게도 뭐가 되는가 하면 I am like the dough, 반죽과 같은 시간이 되어야 되는 거죠. That is slowly, 그것은 is slowly, 천천히, slow, slowly, 천천히 뭐 합니다. Rising, rise, ing 붙은 거예요. Rise 플러스 ing, rising, 천천히 부풀어 오릅니다. 이거죠. Be 플러스 ing죠. 현재 진행형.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게 제 자연스러운 해석이겠죠. 그죠? 나는 지금 고난의 시간을 겪고 있, 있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A fermentation process, 성숙의 과정 속에서 on my own, 나 자신만의. Maybe, 아마도 I am like the dough, 나는 반죽처럼 보일 수 있어요. That is slowly rising. 그 반죽은 서서히 천천히 부풀어 오르지요. I just need time. I just need time. 나는 단지 뭐가 필요하는가 하면 이게 필요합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I just, I only 같은 말이에요. 뒤에가 중요한 말이죠. I just, I only need time. 필요하다. Need는 무엇 무엇이 필요하다. 이거죠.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은 시간인데 무슨 시간이냐면 to develop. 개발하는 시간. 개발하다. 무엇을 개발하는 시간이죠. Develop는 de와 velop의 합성어예요. De가 들어가다는 말은 연다는 뜻이고 반대라는 뜻이고 velop라는 말은 이게 숨긴다는 말, 감춘다는 말이에요. 감춘다. 예, 감추은 것을 뭐 하는가 열어야 돼요. 그러니까 개발하다. 예, 열어서 개발하는 것이요. I just need to time, need time to develop myself. 나를 개발해야 되죠. Before, 뭐 하기 전에 개발하고 나가야 되는가? Before I go out. 내가 나가기 전에 어디로? Into the world. 세상으로 나가기 전에 나는 개발을 먼저 해야 됩니다. I believe. 나는 믿습니다. I will rise. 나는 언젠가 부풀어 오를 것입니다. Like the bread. 빵처럼. That 그 빵은 미스터 Goose makes. <coughs> 미스터 구가 만든 빵처럼 성숙해서 완전히 완성품이 될 것입니다. Fully, 충분히, 완전히 내 자신의 숨어있는 끼를, 잠재력을 다 발휘할 시기가 올 것입니다. But, 그러나 at a slowly pace, 매우 천천히 그 과정이 진행될 것이고, 그리고 I will be, 나는 뭐뭐 할 것입니다. All, 전부, 전체가 the better for it, 그것을 위해서 내가 성숙의 과정을 위한 모든 과정들이 better, 점점 더 어떻게 될 것입니까? 좋아질 것입니다. 그 과정이 힘들고 어렵지만 나중에는 모든 것이 다 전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 좋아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바이바이.